제일 바쁜 여섯 시 반에, 제일 바쁜 여섯 시 반에 돼지고기 하나, 불백 하나, 계란말이 김치찌개 이거 누구야? 하나로 통일을 시키란 말이야, 하나로. 계란말이 김치찌개 이거 누구야? 하나로 통일을 시키란 말이야, 하나로.
야, 오케이! 어. 됐어!
어이,
아, 역시!
어이, 나오네.
아, 역시 우리 베리가.
이름, 이름 부르는 것도 한번 가자. 이름 어. 부르는 거.
아, 강솔기, 강,
김신영 이거.
강설계, 강설계,
강, 강솔기, 강솔기!
강설계, 손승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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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예림에, 김예림에, 박수열, 박수열,
내 이름도, 내 이름도 불러줘요. 아, 네. 아, 네. 맞아, 맞아.
나도 해줘, 나도 해줘, 나도 해줘, 나도 해줘.
유세윤, 유세윤, 이상민에, 이상민에.
어, 오늘도 고맙대. <laughs> 아, 진짜로 고맙대.
아, 또 카메라를 향해서.
아, 아, 왜 이렇게 긴 건데? <laughs> 미치겠네. 삼 분 너무 기네. 어, 아, 아직 안 끝났나?
좀 더, 좀 더! 아직 안.
주연아, 그, 내니 좋아한대. <laughs>